팔월 이십일일 믿음, 머리에서 가슴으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믿음이 머리에만 머물러 있진 않으신가요? 익숙해지는 것은 우리를 종교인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종교인이 되면 습관처럼 특정 단어와 몸짓으로 반응하며 믿음을 표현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하나의 종교의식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종교가 아닙니다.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아니라 가슴으로 느껴지는 경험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경외심, 감사와 기쁨, 그리고 깊은 신뢰가 우리의 가슴을 채워야 합니다. 그래야 가슴을 채운 믿음이 세상이라는 광야를 지날 때 우리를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삶, 그것이 우리 믿음의 진정한 모습입니다. 머리로만 알고 있는 믿음에서 가슴으로 경험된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를 분명하게 합니다. 오늘 하루도 성경을 읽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여러분 가슴으로 느끼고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